좋아 좋아, 고점 뚫어버려. 좋아 좋아 좋아, 고점 뚫어버려. 좋습니다. 고점 뚫어버려. 뚫었고요. 400만원 익절. 오늘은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어제 장 끝나고 새벽에 발표가 되었고요. 차트 보시면 일봉이 이렇게 점프를 해 있습니다. 현재 61선 위에 있는 모습이고요. 61선 위에서는 매수가 좋다는 생각이 드는데 엔비디아의 실적으로 인해 그동안 있었던 AI 거품론이 수면 아래로 내려갈지가 관건입니다. 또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발표를 하는데 고용도 연준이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금일이 나스닥 차트의 전반에 걸쳐 중요한 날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매수 위주의 매매를 하는 것이 유리해 보이고요. 본장에서는 엔비디아의 차트를 같이 보면서 참고한다면 매매가 한층 편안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고가 매수, 내려오면 하나 추가. 이건 누가 봐도 현재 수렴 중이거든요. 일로 가든 일로 가든 모양을 깨면서 갈 때가 있습니다. 만약 위로 가지 않고 밑으로 빠진다면 따라가는 거예요. 요 자리, 요 자리에서, 요런 자리에서 따라가는 겁니다. 매수로 가면 그냥 현재 제 포지션 그냥 두면 되고요. 매도로 가면 손절하고 스위칭을 해줘야 됩니다. 수렴 중에는 어떻게 매매하는 것이 유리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담님은 하루에 400-500은 기본이네요. 와우, 짝짝.
멘징도 수익이라 생각하면 하루에 1000 이상씩 아니에요?
<laughs> 그게 다 수익으로 계산을 하시는군요. 프리장 매매는 오늘 무난하게 수익 잘 냈고요. 이제는 지표 매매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운 이후에 오랜만에 하는 지표 매매고요. 비농, 실업률, 실업수당 이렇게 한 번에 발표가 되는데요. 저는 매수를 잡고 지표 결과 볼 거고요. 과연 레이저빔이 어디로 나갈지 궁금합니다. 자, 지표 3초, 2초, 1초 어디냐? 상방으로 좋습니다. 가자, 날라가자. 여기 뚫어야 돼요. 예, 200 뚫고 좋다. 좋습니다. 날라갑니다. 좋아 좋아, 고점 뚫어버려. 좋아 좋아 좋아, 고점 뚫어버려. 좋습니다. 고점 뚫어버려. 뚫었고요. 400만원 익절. 네, 여기서 일단 익절하고 다시 보겠습니다. 저는 매수가 좋아 보여서 본장 전에 매수를 두 계약 잡았고요. 금일 엔비디아도 상방, 지표도 상방이라 매수 위주의 매매로 결정을 하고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과연 실적과 경제지표의 방향대로 본장도 흘러갈지 아니면 일봉상 갭으로 띄웠기 때문에 갭매우로 갈지 지켜봐야 할 듯 합니다. 아직까지는 매매가 잘 되고 있고 분위기도 좋은데요. 최선을 다해서 매매해 보겠습니다. 자, 본장 3초, 2초, 1초, 본장 출발.
변동성이 아까보다 좀 줄었습니다. 약간 줄었는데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올라가. 좋아요를 눌리면 물려있는 게 풀립니다. 자, 여기서 익절. 예. 아유, <laughs> 익절했습니다. 와, 아까 고생했네. 아, 네, 잠깐 보시면 이게 엔비디아고요. 이게 테슬라인데, 엔비디아는 오늘 4% 정도 실적 발표 이후에 횡보였고요. 테슬라는 우상향했습니다. 꾸준하게. 그래서 주식들을 보면서 나스닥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주식도 같이 봐줘야 선물의 큰 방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식 차트도 여러분들 꼭 같이 펴놓고 보시는 것을 좀 추천드립니다.